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게 까치마리아예요. 까치마리아 복륜금 사이즈 커팅 가능하고, 어, 얼굴 안에서 얼굴 이쁘게 나왔죠. 음. 까치마리아 요거 구매, 어, 의사 있으신 분들은, 어, 다미다육 공일공 팔삼이오 일일삼이 번으로 연락 주시면 돼요. 요거는, 어, 그거보다 약간 작은 건데 사이즈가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요것도 복륜으로 이쁘게 나왔고, 어, 괜찮아요. 모주로서도 키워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어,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문자, 어, 주세요. 고맙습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